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고난주간 특별기도의 이일째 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일 절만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아멘. 오늘 고난주간 이틀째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중에 두 번째 말씀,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골고다 언덕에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지요. 어, 오늘 누가복음에는 행악자라고 나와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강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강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어, 생각할 때 가만히 보니까 불과 몇 시간 전에 빌라도 법정에서 어, 강도 바라바를 선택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들이 바로 이 자리인데, 이 십자가의 자리인데 바로 예수님이 달리셨습니다.
성경 로마서 일 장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짐승과 더러운 버러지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자신들을 위해 우상을 섬긴 인류의 죄를 신랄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주받은 인류의 모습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있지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두기를 싫어하며 지금도 변함없이 육신의 정욕대로, 육신의 욕심대로 죄를 선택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처럼 심판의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큰 소망의 말씀, 기쁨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한편 강도의 고백과 이에 따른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강도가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심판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 사람이 행한 모든 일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하며 예수님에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라는 말씀이지요. 이 강도가 무엇을 깨달았겠습니까? 한편 강도와 달리 이 강도는 바로 자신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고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 고백에 주님은 그 엄청난 십자가 위에서 고통 속에서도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사실 강도는요, 우리가 보기에 선한 일 한 거 없습니다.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아주 중죄인들이 달려 저주받아 죽습니다. 나라에 반역을 했다거나 살인을 수없이 저질렀다거나 아니면 강간죄를 저질렀다거나 이렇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매달리는 곳, 저주받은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런 걸 볼 때 그 십자가에서 심판의 자리에서 구원받은 강도, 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정말 우리가 정말 어 어떤, 어떤 행동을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오늘 십자가 위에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행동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내가 또한 어, 내 행동, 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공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지금 골고다 언덕에서 온 세상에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아, 죄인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은 십자가에 달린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큰 고통이 있죠. 요즘 질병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어, 죽어가고 있고 감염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안타까운 이런 것이 있습니다. 또 이 땅에는 끊임없이 전쟁의 소식과 또 기근과 그리고 어, 기상이변과 또 분열과 다툼과 불신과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저주의 삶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아, 주님, 내가 진짜 죄인입니다. 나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만 하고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한편 강도처럼 아무 공로 없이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 정말 요즘도 코로나 때문에 마음껏 다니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가에서는 비상상태를 선포하고 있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아무리 큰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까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 잃지 않고 우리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꼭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에 달려 심판받고 있는 강도처럼 저희는 주를 위해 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지금도 수시로 주님을 기뻐하기보다는 죄를 선택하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 저희가 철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비록 강도와 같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편 강도가 주님과 함께 아무 공로 없이 천국에서 기쁨을 누린 것처럼 저희도 누리게 하시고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주님 이 땅 다시 오실 때 우리도 함께 부활하여 하늘에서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어, 기도 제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코로나를 종식시키기 위해서 우리 대통령과 국무위원들, 특별히 질병관리본부에서 일하고 계신 우리 위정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이들이 정말 좋은 정책을 발표하고 내서 우리 국민들이 잘 따라줘서 이 나라가 속히 안정되고 감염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아, 두 번째로는 의료 현장에서 어, 코로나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 의료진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어제 아, 뉴스에서 어, 대구로 자원봉사 갔던 어느 간호사 선생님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어, 치료기간 다 끝나고 환자들을 열심히 치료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자기 고향 시골집, 아무도 없는 시골집에 가서 그곳에서 혼자 어, 지금 집에 자녀도 있고 가족들도 있고 따뜻한 집이 있는데 집으로 가지 못하고 혼자 격리 생활을 하다가 삼 주 만에 안타깝게 양성 반응이 나타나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참 세상적으로 보면 어, 이렇게 열심히 헌신했는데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어, 바이러스에 감염된 분들을 치료했는데 참 야속하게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서 어, 죽음 앞에 놓여있는 이러한 경우를 보면서 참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가 의료기술이 없어서 우리가 환자 앞에 내려갈 수 있지, 않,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때 정말 우리 중심으로 우리 의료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정말 의료진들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여러분 이 시간 진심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 어, 전 세계 감염자가 지금 무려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인해서 어, 수만 명이 어, 지금도 죽었고 죽어가고 있고요. 또 중미 지방에서, 그러니까 남미 지방에서는 어, 사람들이 죽으니까 처리할 수 없어서 치료받을 수 없어서 시신들을 어, 길거리에 방치하고 그냥 기다리다가 죽어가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어, 필리핀에서는 어, 자가격리 수칙을 어기고 나왔다고 해서 총을 맞아 죽는 그런 안타까운 사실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요. 어, 필리핀의 어느 선교사님이 이렇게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다가 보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바깥에 나가지도 못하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하나님 속히 치료약이 개발되고 또 백신이 개발되어서 더 이상 무고한 희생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또 어, 네 번째로 끝까지 사회적 거리 운동을 우리 국민들이 잘 실천해서 더 이상 감염자가 나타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사회적 격리 운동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지금 우리나라 계속해서 해외 우리 교민들이 들어오고 있지요. 이 가운데는 확진자들도 여러 명 있고 또 어, 집에 바로 가지 못하고 격리해서 어, 지금 생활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음. 이분들 속히 치료받고 격리생활 잘해서 따뜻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응원하고 우리 중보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들이 정말 우리 예배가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시고 아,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교회 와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곳이 예배의 자리고 내가 가는 곳이 예배의 자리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그곳에서도 변함없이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교회들이 모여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난 뒤에 적어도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제가 오늘 드려진 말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와 전 세계가 확실하게 어, 정리되고 코로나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